안녕하세요. 짠테크 모험의 시작입니다. 이 영상은 미국 배당주에 투자한 매매일지 영상입니다. 현재 저는 사십 대 초반 직장인이며 자산투자와 노후 대비를 위해서 노력 중입니다. 불필요한 지출을 최대한 줄이고 앱테크를 통해서 푼 돈도 조금씩 모으고 있습니다. 투자금에는 이 점 칠 퍼센트대 신용대출이 있으며 월급 중 일부로 월 상환은 여유있게 가능합니다. 현재 일 순위 목표는 연배당 이천만 원입니다. 종소세와 추가 건보료를 내지 않는 선입니다. 연배당 이천만 원이면 월 백육십육만 원 정도 됩니다. 목표 달성 시간은 오 년 이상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투자를 해오면서 결국 배당주 투자가 제 성향에 잘 맞는다고 판단했습니다. 포트폴리오도 최대한 간략하게 하기 위해서 세 가지로 구성했는데요. 에이티앤티 엑슨모빌 키메라 세 가지로 리스크를 감내하고 투자 중입니다. 현재 월배당 예상 평균 사십오만 팔천 원입니다. 지금 이 주식에 투자한 이유는 환율 기대와 저가격 진입 그리고 고배당입니다. 배당금은 재투자하고 매월 수입의 일부로 추가 매수할 예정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